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결과와 과정 중에 무엇이 더 중요한가요? 이것은 늘 논란이 되곤 합니다. 우리는 결과보다 과정이 좋다고 배우지만 실제로는 결과를 놓고 과정을 정당화하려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만 있다면 과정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28장 2절 말씀입니다. 다윗에게는 600명의 사람들이 따르고 있었고 그들에게는 각자 가족이 있었습니다. 여자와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끝이 보이지 않는 이 광야에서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간다는 것은 참 힘들고 고된 일이죠. 늘 불안한 삶을 살아가는 다윗에게 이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결국 다윗은 넘지 말아야 될 국경을 넘어 블레셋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려고 한 이유는 나름의 명분이 있었어요. 1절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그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날 것이기 때문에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는 것 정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다윗은 자신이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지 않으면 사울이 계속 쫓아올 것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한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생각대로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가드로 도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생각한 대로 좋은 결과를 얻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오늘 말씀에 그 어느 곳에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생각을 지지한다라는 말씀이 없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다윗의 입장에서는 좋은 결과들이 생겨납니다. 블레셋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호감을 갖고 다윗의 망명을 두 손 들고 환영합니다. 이 또한 다윗의 선택이 옳은 것처럼 보이는 좋은 결과이지요. 또한 다윗이 아기스 왕에게 시글락이라는 변방 지역을 요구하자 이 또한 왕의 허락을 받아서 다윗은 아무런 간섭 없이 가족들을 이끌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모든 일들이 다윗의 생각대로 계획대로 잘 진행됩니다. 다윗은 비록 이 블레셋 지역에 있었지만 유다를 위해서 싸웁니다. 변방 근처에 있던 그술, 기르스, 아말렉 사람들을 향해서 전쟁을 벌이고 그동안 유다를 괴롭혔던 부족들을 하나하나 처단합니다. 다윗은 이것을 통해서 자신이 블레셋 지역에 들어와 살고 있지만 여전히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운다는 정당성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지금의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거짓말로 시작했다는 것이 우리의 마음에 계속해서 걸리는 것이죠. 다윗은 아기스 왕을 속이고 블레셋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거짓말을 하며 사는 다윗, 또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비록 몸은 편할지 몰랐지만 마음은 늘 불편했어요. 11절 말씀 보니까 다윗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거짓말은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전개됩니다. 아기스 왕은 블레셋 지역에 전쟁을 선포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군사를 모집합니다. 그때 아기스 왕이 다윗을 불러 이렇게 말하죠. 너도 나와 함께 이스라엘을 공격해야 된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상황은 점점 꼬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다윗이 계획했던 것처럼 모든 것이 잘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디서부터 상황을 정리해야 될지 모르는 정도로 복잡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아기스 왕과 함께 나가 싸우지 않거나 나가서 싸우는 척만 했다가는 가족들이 몰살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거예요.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없는 상황 앞에서 다윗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이 고민 앞에서 오늘 말씀이 갑자기 멈춰집니다. 그리고 내일은 사울 이야기로 말씀이 전환돼요. 성경을 읽는 우리에게 잠시 멈추어 다윗의 판단이 옳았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이 다윗의 선택이 과연 옳았는지 말씀을 읽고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이번 한 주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샬롬.